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리도리 곰돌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굴 공개를 하러 왔는데요. 이 얼굴 공개를 한 다음에 영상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. 그거는 오빠야 라는 영상 아니죠? 오빠야 라는 노래를 아시나요 여러분들은? 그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은 얼굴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, 2, 3, 짠! 안녕하세요, 도리도리 곰돌이에요. 제가 일단은 씻고 왔고요. 11살입니다. 그리고 제가 앞으로는 노래 영상도 많이 올릴 거고요. 춤 영상은 아직 결정을 안 했고요. 노래 영상을 이렇게 앉아서 올릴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보통 하시는 분들처럼 기본으로 이렇게 만약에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요, 이렇게 옆에다가 제 얼굴이 조그맣게 밑에 있고요. 옆에 이렇게 크게 있는 가사 써져 있고 그런 걸 잘 못해서요. 제가 이걸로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제가 노래를 부를 때 음도 좀 있고 노래도 박자도 나와야 되고 그래야 되니까 제가 잘 해결 방법을 몰라서요. 일단 핸드폰을 두 개를 준비했고요. 하나는 여기 핸드폰이 있습니다. 이 핸드폰으로 제가 보고 노래가 나올 겁니다. 그리고요, 제가 일단 준비를 해놨어요. 제가 오빠야 노래를 부르려고. 근데 이 영상에 오빠야 노래를 부르지 않고 이 다음 영상에 부를 거니까 일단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저의 나이는 11살이고요. 이름은 비밀이고요. 그리고 학교도 비밀, 주소도 비밀, 주민등록증도 비밀이겠죠. 그러면 여기서 얼굴 공개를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누르세요. 안녕.